아, 근데 제가 정말 입사했을 때 그때 그 국장님이 저를 발탁을 해주셨는데 6시 내 고향을 그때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경상도 분이셨는데 니네 이거 평생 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왜요?
어.
그랬더니 니처럼 촌스러운 아나운서가 없다.
어머,
니처럼 촌스러운 아나운서가 없다.
어머머.
그러시는 거예요.
촌스러운
앞으로 10년 내내 니처럼 촌스러운 아나운서 안 들어올 끼다.
어, 어.
이게 칭찬인지 흉인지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칭찬이었던 거예요.
어.
칭찬이지, 칭찬이지.
칭찬이지.
엄청난 칭찬해 주셨던 거예요.
응.
응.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영호 인사드립니다.
네, 저 이금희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걸 글로 썼어요. 촌스러운 아나운서라는 걸. 수필로 써가지고요.
어, 그치?
제가 진짜 제가 그렇게 느꼈기 때문인데 뭐냐면 저는 화장을 할 줄 몰라서 미용실에 가서 덕지덕지 하고 온 거예요.
음,
해주세요. 그러니까 거기선 신부 화장을 해놓은 거죠.
음,
학교 앞에서 하니까.
어.
그러니까 갑자기 그 면접 보시던 면접관님이 화장은 누가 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미용실에 다녀왔는데요. 늘 그렇게 하고 다녀요. 그래서 오늘 태어나 처음 해봤는데요. 했더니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마요.
아, 어.
그러시더니 떨어졌어요.
음,
첫 해에 떨어지고 이제
어, 어,
음,
재수해서 들어왔는데 너무 얘네들은 옷도 잘 입고 저는 옷도 관심 지금도 없지만
음, 음,
음,
그때도 없고 너무 얘네들은 당당하고 멋있고 저는 한국의 오프라 윈프리가 되겠습니다.
음,
어,
저는 그냥 시키는 거 잘하는 아나운서가 되겠습니다. 이래 정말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정말 열등감이 많아서 한동안은 제가 고속터미널 지하에 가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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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의류상가 있잖아요. 거기 가서 도매로 옷을 막 샀어요.
어.
음, 음,
옷을 잘 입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옷만 한 무더기를 샀는데 입을 옷은 없고.
멋쟁이네. 없어.
음, 음,
근데 그때 국장님 해주신 네 같은 촌스러운
음,
어, 음,
아나운서는 별로 안 들어온다. 이 얘기가 그래서 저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중학교 교과서에 이 글이 실렸어요, 선생님.
음, 어, 어,
어, 교과서에?
그래서 네.
응,
어,
작년 연말에 너무 감격적인 경험이 요새 해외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음,
응, 응.
많아요. 문체부에서 해가지고
한류 뭐,
음.
세계 각국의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제 글을 읽고 한국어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오,
경연대회 같은 걸 했거든요.
어, 어.
저는 촌스런 아나운서를 읽었습니다.
응, 응.
지은이는 막 이러면서 한국어로 말을 해요.
어.
와, 이게 뭔가 제가 진짜 너무너무 감격했어요.
근데 참 이상한, 근데 참 이상한, 근데 참 이상한 마력이 있네. 별 얘기가 아니야.
정말 별 얘기
근데
근데 막 빨려
아니죠.
들으면 빨려 들어가고 감동을 불러일으켜서 눈물을 자아내.
들어가지? 어, 맞아. 어.
그리고 또 자기 자랑질인데도
진짜 별 얘기 아니야. 맞아.
자랑을 해.
그거가 자랑질로 안 들리고
어, 안 돼, 그래. 어. 희한해.
자랑을 이렇게 했네요.
근데 이금희 하면 그 아무도 가질 수 없고 흉내낼 수 없는 본인의 그 유니크함이 있어.
너무 진솔하면서
푸근하잖아.
저는 여기 오신 분들 이렇게 좋아하시는지를 와보니까 알겠어요.
푸근.
다 너무 네 분이 너무 잘해주시니까 저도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내가 이런 얘기를 오늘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사우나 탕에서 지금 앉아 있는 것 같아. 어머 그래 땀 질질 흘리면서 어머 그랬어.
그니까요.
<laughs> 지금.
그니까.